반갑습니다. 중기84 박건호라고 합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장비는 코벨코에서 나온 SK12라는 모델입니다. 1.2톤 굴삭기고요. 자, 그리고 이 장비를 제가 영상을 찍은 이유 중에 하나가 실내 철거 전문 용도로 나온 장비입니다. 대부분 다 이제 뭐 구독자분들이나 제 영상을 보시는 고객분들 다 아시겠지만 008이나 뭐 010 이런 장비들은 보통 거의 다 앞레바예요. 뭐 이제 코벨코에서 나온 SK10이라는 모델은 옆레바로 되어 있지만 보통 레바가 다 앞에 있습니다. 근데 요 코벨코 SK12는 옆에 있어요. 이게 어마어마한 큰 차이입니다. 아, 이게 뭐 레바 위치가 무슨 뭐 차이가 있겠냐 뭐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시겠지만, 작업을 하실 때 이렇게 앞에서 이렇게 하시는 거 하고, 그 다음에 옆에서 이렇게 편안하게 손목만 움직이시는 거하고 천지 차이입니다. 작업을 하시면 하실수록 피로도는 더 덜 할 거예요, 이 차가. 그래서 저는 이 차를 실내용으로 이제 추천드리는 장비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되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었습니다. 자, 그럼 바로 이 장비 제가 리뷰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오늘 19년식이고요. 가동 시간은 현재 1000시간 밖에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판매가는 1750만 원에 이제 광고를 이제 내고 있습니다. 자, 참고해 주시고요. 자, 그럼 바로 영상 리뷰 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SK12 2019년식 가동 시간은 정확하게 1043 되어 있습니다. 1043시간, 그리고 1750만원 광고 저희가 이제 내려고 하고 있고요. 자, 바로 리뷰해 보겠습니다. 이제 좀 그래도 살짝의 조금 예열은 좀 해주시고요. 오, 이렇게. 자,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자, 굉장히 부드럽죠? 자, 그리고 자, 이렇게 안전 레바가 이중으로 되어 있습니다. 뭐 매뉴얼이라는 게 보면은 뭐 좌우측 양방향으로 탑승 및 뭐 하차 이렇게 하셔도 되고, 그리고 안전을 위해서 이렇게 이중으로 되어 있고, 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 보세요. 자, 내리면은 이렇게 탁, 이게 못 움직이게 되어 있고, 이렇게 탁 신호가 오죠. 이렇게. 자, 이제 내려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장점 중에 하나 보세요. 여기 옆레바 이렇게 그만 팔만 이렇게 편안하게 놓으시면 돼요. 자, 008, 010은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앞에 하다 보면은 뭐 꼭 뭐 100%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이제 피로도가 좀 많이 몰립니다. 뭐 앞에 앞레바든 옆레바든 피로도가 이제 많이 이제 쌓일 텐데, 당연히 팔이 붕 떠 있는 상태에서면은 뭐 피로도가 더 하겠죠. 뭐 어깨하고 뭐 팔, 목, 그리고 머리까지 뭐 두통도 올 수도 있고. 근데 자, 요 옆레바는 팔을 딱 지지하고 그냥 편하게 이렇게 손목만 쓰시면 돼요. 그 일하시다가 손목만 이렇게 좀 풀어주시면 되겠죠. 손목. 자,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고. 자, 그리고 동작을 한번 해볼게요. RPM은 여기 있습니다. 자, 이렇게 RPM 쭉 올려보고, 3날도 들고, 그리고 주행 이렇게 더더더더더더 거립니다. 이렇게 뭐 주행도 괜찮고. 자, 작지만 약간 좀 힘이 넘치는 모습이 보이죠? 자, 제자리에서 턴, 요렇게. 그리고 제자리에서 턴, 요렇게. 자, 그리고 이제 복합 동작 한번 해볼게요. 자, 그리고 버켓. 버켓을 대바가지로 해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버켓은 2종으로 되어 있습니다. 본바가지, 대바가지. 자, 이렇게 해서 작지만 뭐 3기통이라 그런지 힘이 넘치네요. 아, 이렇게 옆으로 작업하실 때 조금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뭐 요렇게, 뭐 요런 느낌. 자, 그리고 요거는 이제 브레카. 자, 아무래도 이제 SK12가 실내 철거 전문으로 나오다 보니까 이런 브레카 테스트 꼭 해보셔야 돼요. 이렇게. 제가 예전에 얀마 1톤도 제가 리뷰를 해드렸지만 작지만 모든 구성은 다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쪽에 붐 스윙 보세요. 자, 정면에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붐 스윙.
작지만 뭐 17이나 뭐 2톤, 3톤, 공투, 심지어 3W의 기능까지 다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퀵 클램프도 있어요. 자, 보세요. 아, 요렇게 알림을 울리죠. 아, 제가 좀 놓쳤는데 요렇게 유압을 줘야 돼요. 유압, 브레카. 그래야 클램프가 열립니다. 똑! 걸었죠, 방금. 자, 요렇게. 자, 요렇게 열렸죠. 자, 알림은 들리고 있죠. 클램프가 풀렸다는 뜻입니다. 자, 이렇게 다시 걸어주고 채운 다음에 채워지고 있지만 이렇게 유압을 누르면은 빨리 잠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자, 차를 좀 띄워서 요렇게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띄워놓고, 자, 이렇게 주행. 여기 토끼 버튼도 있어요. 2단 빨라지죠? 1단, 2단. 일단 또르르 가다가 2단 하면 빨라지죠? 이렇게. 자, 그리고 가변도 됩니다. 지금 현재는 정확하게 가로폭이 1m예요. 1m. 자, 그리고 요 버튼을 눌러 주시면은 요렇게 축소가 됩니다. 830까지 줄어들어요. 83cm. 자, 요거는 1m 넓혔을 때, 좁혔을 때는 83cm가 됩니다. 작지만 대형 요런 장비들 못지않게 모든 기능은 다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엄청나게 뭐 컴팩트한 장비죠. 자, 이렇게 내리고, 어우, 힘이 넘치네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주행.
뭐 스윙하는데도 뭐 크게 뭐 걸리거나 뭐 그런 부분은 없는 것 같아요. 부드럽게 잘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지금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옆레바라고 있어요. 옆레바. 저희 팀장님이 카메라 중심을 잡아 주셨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그렇죠. 요런 느낌. SK12 19년식 제가 총평을 해드리자면은 외관은 좀 다소 좀 험해 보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좀 긁혀 있고 아무래도 실내 철거에서 일을 하다 온 장비다 보니까 이렇게 좀 외관이 험해 보일 수 있는데 기능이나 뭐 이런 동작들은 다 잘 나오는 것 같아요. 크게 뭐 누유되는 부분이나 뭐 어디 뭐 파손되고 뭐 붐대가 크랙이나 용접이나 뭐 이런 자국도 없고요. 만약에 뭐 실내 철거용 뭐 장비를 이제 구하신다면은 이 장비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은 코벨코에서 나온 SK12라는 모델을 리뷰해 봤습니다. 2019년식이고요. 자, 가동 시간은 1000시간, 자, 판매가는 1750만원입니다. 조금의 네고도 가능하니까 뭐 언제든지 뭐 편한 시간대에 뭐 부담 갖지 마시고 연락 주십시오. 제가 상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360도로 이렇게 찍어 볼게요. 제가 이 장비를 추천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옆레바라는 점. 자, 그리고 이게 뭔 큰 차이가 있겠냐 이렇게 생각을 하시겠지만 막상 현장에서 작업을 해 보시면은 좀 많은 차이가 있을 겁니다. 자, 힘든 현장 그리고 뭐 그런 바쁘게 돌아가는 현장에서 조금이나마 뭐 피로도를 줄여줄 수 있는 그런 장비라 생각이 들고요. 자, 그리고 이 장비는 뭐 제 카페나 유튜브를 통해서 보실 수가 있으니까 뭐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제가 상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으로 저의 고정 멘트, 중고 굴삭기 매매, 수출, 렌탈 문의는 역시 중기84 박건호입니다. 감사합니다.